짱이야, 뭐하니?
장수풍뎅이들, 어제 잡아온 장수풍뎅이들입니다. 물 주는 대신에 지금 뭡니까? 티슈에다 물을 적셔가지고 이렇게 넣어줬거든요. 그리고 오늘 젤리 사왔는데 젤리 넣어줬고, 어제 빵에, 빵에다가 저 뭡니까? 설탕물을 적셔가지고 좀 넣어줬거든요. 근데 지금 보니까 다 먹었는지, 아, 저기 뭐 한 조각 남아있죠. 저기 빵덩이, 그죠? 하나 남아있고 한 네 덩이 넣어줬는데 세 덩이는 없어진 것 같네요. 행동이 활발한 놈이 한 놈 있었는데 어, 얘네들이 먹이를 먹어서 그런지 행동이 많이 활발해졌네요. 오늘은 통을 좀 바꿔주고, 좀 지저분해진 것 같아가지고 통도 좀 바꿔주고, 아까 젤리를 사왔거든요. 젤리포인가? 젤리똥가? 그거는 넣고, 그 마이구미처럼 생긴 거 있잖아요. 마이구미처럼 생긴 거를 사왔거든요. 그걸 한번 넣어줘 볼까 지금 생각했어요. 물도 좀 넣어주고, 바닥에는 나무떼기도 하나 뭐 주워서 내놨는데 이거를, 이거를 한번 넣어볼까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. 먹을지 모르겠는데. 그 설탕물도 좀 넣고 물도 좀 넣고 일단 한번 해보려고요. 아, 어제 번개도 치고, 아, 이놈들이 얼마나 사부작거리는지 잠을 잘 못 잤어요. 그리고 물티슈를 땡기, 자꾸 땡기가니까 이 뭡니까? 빨리집게로 이렇게 집어놨거든요. 근데 세 개를 해놨는데 하나는 땡겨서 들어가 버렸어요. 힘이 좋았어요, 얘네들. 자, 일단 여기까지 촬영하고 새 집 만들어주고 난 뒤에 또 촬영하겠습니다.
짱이야, 뭐하니?
새 집은 요렇게 세팅했어요. 요거는 마이, 요 마이구미, 마이구미고, 요거는 물, 물을, 그죠? 물을 적셔가지고 물을 좀 넣어놨고요. 요거는 설탕물입니다. 요거는 설탕물. 설탕물에 어제 빵, 요 설탕물도 넣어뒀고요. 요 마이구미 두 개. 마이구미는 요거 젤리, 그죠? 요 젤리, 요걸 사와가지고 두 덩이를 넣었어요. 세팅을 요래 했어요. 뭐 깔아줄래 했는데 깔아줄 건 없고요. 일단 요렇게 간단하게 해서 한번 집을 옮겨 보겠습니다.
짱이야, 뭐하니?
아직 만질 수가 없어가지고 옮긴다고 시급했습니다. 지금 물 들어가는 게 다 쏟아, 쏟아졌어요. 젓가락, 젓가락 가지고 집어서 옮겼거든요. 아, 얘네들 옛날 집, 옛날 집이 좀 뭔가 지저분하죠. 그래서 이렇게 깨끗한 집으로 일단 옮겼어요. 근데 물 넣어둔 저기가 다 쏟아졌어요. 얘네들 겁이 나가지고 옮겼는데 일단 옮겨뒀어요. 먹을 게 너무 많은가? 저 설탕물에다가 이거는 마이구미, 젤리, 젤리 두 조각. 지금 물은 약간 엎질러졌는데, 아, 얘네 지금 물 먹는 것 같아요. 저기 흡수된 물. 일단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
짱이야, 뭐하니?
이 두 놈들 완전히 개판치고 둘이 열심히 싸우네요. 열심히 싸웁니다. 요거는 뿔이 없어요. 요거는 뿔이 없고, 요 새 놈은 뿔이 있죠. 완전히 막 난장판을 만들어 두네요. <laughs> 음, 난장판을 만들고. 젤리가 물에 젖어서 다 녹겠는데. 아, 이놈들. 뭔가 좀 더 튼튼한 걸 개선을 해야 되겠는데. 일단 이렇게 한번 놔둬보고요. 나무를 좀 구해 보겠습니다. 밖에 나가서. 나무를 좀 넣어두는 게 좋은가? 일단 밖에 나가서 나무를 한번 살펴보고요.
짱이야, 뭐하니?
장수풍뎅이 또 있네요. 장수풍뎅이 또 있습니다. 죽었는지 꼼짝 않고 있네요. 이거는 뿌리, 뿌리 진짜 조그마네. 또 한 마리 있네. 아, 얘네들이 밤에 불을 쫓았어. 그죠? 가로등 불빛을 쫓았어. 날라오는 모양이네. 엄청나게 뭔가 많거든요. 가로등 불빛을 쫓았어. 또 있는가? 요저 투구주 때가 고양이는 안 보이고, 어제 폭우가 왔죠, 폭우. 아, 요 가로등은 꺼져버렸네요. 여기도 많이 몰려왔거든요. 근데 오늘 한 마리, 한 마리 와 있네요. 일단 보이는 건 한 마리인데, 보이는 거 저기 한 마리. 여기 경치 좋습니다. 저 강관다리 보이는데, 어이, 뭐야. 강관다리 보이는데 밤에 확대하면 <laughs> 확대하면 잘 안 보여요. 자, 강관다리 좀 보이죠? 이 강관다리입니다. 안 보이네. 서피랑은 잘 보이죠? 서피랑 잘 보이죠? 북, 북포루는 불이 꺼졌네요. 아까 나갔을 때도 불이 꺼졌죠. 미수 해안로에 갔을 때도 불이 꺼져 있었죠.